토토힐 제공 NBA 포틀랜드 대 골든스테이트 십일월 이십이일 전력 분석. 포틀랜드는 육 승 구 패로 서부 컨퍼런스 구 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시카고와의 경기에서 백이십일 대 백이십이로 패배했습니다. 포틀랜드는 외곽 의존도가 높고 득점 전개가 끊기는 구간이 많으며 전환 수비와 페인트존 수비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리바운드 싸움에서는 잦은 열세 탓에 공격과 수비 모두 템포를 유지하지 못하면서 흔들림이 큰 모습입니다. 한편 골든스테이트는 구 승 팔 패로 서부 컨퍼런스 팔 위를 기록 중이며 직전 마이애미와의 경기에서 구십육 대 백십으로 패배했습니다. 골든스테이트는 빠른 템포와 외곽 중심 공격 모두 안정적이며 스위치 수비와 로테이션은 괜찮지만 페인트존 실점이 약점인 팀입니다. 특히 전환 공격이 빠르고 흐름을 장악하는 능력이 우수하며 벤치 득점 기여도가 높아 후반에도 에너지가 유지되는 모습입니다. 이번 경기에서 포틀랜드는 하프코트 중심의 운영을 통해 템포를 늦추고 실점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가져가면서 외곽 공격을 시도하고 수비에서는 공간 수비 중심으로 배치할 것으로 보이는 반면 골든스테이트는 빠른 템포 기반의 전환 공격으로 초반의 주도권을 확보하고 외곽 spacing을 넓혀 상대 수비를 흔들면서 수비에서는 전방 압박과 스위치 기반의 대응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공격 템포와 전환 수비에서 약점이 있는 포틀랜드를 상대로 전력과 공격 완성도, 수비 안정성, 템포 장악력에서 앞서는 골든스테이트가 우세한 경기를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스포츠의 모든 것. 이상 먹튀검증 토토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토토힐닷컴 승부예측 이벤트. 승부예측 적중하고 오천 포인트 받으세요. 자세한 사항은 토토힐닷컴이나 더보기란에서 확인해주세요.